안녕하세요 여러분, 뜀가입니다.
전 제니입니다.
네, 오늘은요 저희 방 침대 위에서 최근에 산 물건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이거는 너무 귀엽죠? 부엉이 팝업, 팝잇. 그리고 요거는 헬로키티 팝잇인데 진짜 크죠?
초대형이에요.
완전 초대형이에요 이거. 이건 그냥 대형이고 요건 초대형입니다. 요거는 이거 뭐지? 이거 피젯 스피너라고 하나?
네, 저는
자, 보여주시죠.
잠시. 전 fidget spinner skill도 잘하는데요. 한번 보여드리죠.
우와, 되게 오래 간다. 우와, 우와.
이 정도면 잘 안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자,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도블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거 무지 재밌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말랑이 맞죠?
네, 에어볼이에요.
에어볼 말랑이 너무 귀엽죠? 이거 느낌 되게 좋아요. 이거 샀습니다.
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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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뜀.